아빠, 아빠, 엄마, 아, 아, 엄마, 아빠, 아. 왜 그래? 엄마 손도 안 댔어. 아빠, 엄마, 아빠, 아. 아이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자야지, 이제. 안 잘 거야? 왜 그래? 그만 좀 해. 그만. 아니야, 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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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쉿. 아니야, 너무 웃으면 안 돼. 쉿, 쉿, 쉿. 아니야, 아니야, 쉿, 쉿. 아니야, 아니야. 그만해. 목 마르겠어. 그만, 그만해. <laughs> 이제 자러 가자. 아니야, 자러 가야지. 자러 가자, 알았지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.